자, 이번에 할 공포게임은 supermarket, supermarket이라는 뜻의 공포게임이고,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것은 버려진 supermarket에 대한 분위기 있는 공포게임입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게임. 어, Object, Find key. 키를 찾으래. 어? 어? 어, 어, 뭐야? 아, 이렇게 불 꺼진 supermarket에서 어, 키를 찾으란데? 어디서 키를 찾으라는 걸까? 어, 그냥 여기 구석구석 둘러보면 되나? 여기 있을 빌. 헉, 뭐야? 픽업. 뭐지? 왜 이렇게 하면 화면이 밝아지는 거지? 어... 키를 찾았으니까 이제 뭐 딱히. 아니, 뭐야. 화면이 밝아졌다 깜깜해졌다 하네. 아! 미쳤네. 아, 가래 살에 들릴 뻔했네, 씨. 여기 저 별것도 아닌 걸로 놀라. 어? 여, 여기 아니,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어? 이, 아니, 미, 이, 이게 끝이라고? 자, 이번에 할 공포게임은 LOST COMMUNICATION, 통신 두절이라는 뜻의 공포게임이고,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다른 연구기지와의 통신이 두절되었고 당신은 달의 바다 깊은 곳에서 생명체를 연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플레이. 아, 이거 읽고 싶은 분들은 멈-, 멈춰서 한번 읽어보세요. 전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넘길게요. 음, 어, 어, 왜, 왜, 왜 여기 못 가? 아, 캐비넷. 어, 라디오. 음. 어, 그렇구만. 아, 또 영자라리 저는 이미 다 해석, 해석을 알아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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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소리 난다. 아, 여기가 달의 바다니까 지금 달에 이거 바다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오! 어, 약간 심해 느낌 난다. 어? 오. 약간 이렇게 바다 보글보글. 어, 안녕? 넌 뭐니? 눈을 왜 그렇게 떠? 건방지게 시리 말이야. 눈, 눈 똑바로 안 떠? 착하게 안 뜰래? 어? 이 자식이 나한테 불만 있는 표정이다 너. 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니, 내, 내가 걷는 소리야 이거? 내 걷는 소리 왜 이렇게 커? 뭐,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어, 뭐야? 어, 저기 앞에 또 반딧불이 있다. 아니야, 가로등이. 오, 깜짝이야. 바다에서도 천둥이 치나 원래? 어, 안녕? 또 만났네. 너 저기도 있지 않았냐? 어, 그렇구나. 음, 음, 아, 알았어, 알았어. 아주 심오한 뜻을, 심오한 뜻이 있네. 저 친구 생긴 거랑 다르게. 오, 고래 소리 나. 아, 약간 나 이렇게 심해 속에 약간 좀 심해 소리? 좀 저런 고래 소리 들으면 좀 약간 무섭던데. 또 너한테 말 걸어야 되는 거지? 어. 널 무시하고 갈 순 없을까? 근데 그러면 나, 나 나중에 스토리 약간 이해 안 갈 것 같은데. 뭐 어차피 영어 못 읽어서 처음부터 이해는 안 가지만. 어, 미안. 어, 왜, 왜, 왜 날 불러? 어, 나를 봤, 나를 기억한다고? 난, 난도 몰라. 왜 나 아는 척해? 나 너 처음 봐, 임마. 나, 나 아는 척하지 마. 어, 저기인 것 같은데? 저기다. 오, 뭐야? 어? 왜 저를, 왜 저를 이렇게 좀 쳐다보시는 거죠? 아니, 좀 불편한데? 음. 오. 뭐야, 저 동굴 같은 거. 오, 깜짝이야. 안녕, 이번엔 널 무시하고 가볼까 해. 그러면 안 되겠지? 나, 나, 나중에 스토리 해석 못 하겠지? 어. 왜, 왜? 아.
어, 바다라서 이렇게 몸이 적응이 안 된다. 가자. 오, 뭔 소리? 어, 어, 내, 내 약간 동료인 것 같은데? 아니야? 어? 뭐야? 사라졌는데? 설마 아까 잠수정에 나 혼자 남아있던 이유가 내 동료들이 전부 다 죽어서인가? 안녕. 어, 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모두가 사라졌어. 어. 오, 뭔 소, 뭔 소리야? 오, 되게 누가 이를 약간 까드득 까드득 긁는 소리 나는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소리야. 이빨, 오. 왜, 왜, 왜 저를 이렇게 쫓아오시는, 왜 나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지? <laughs> 잠깐만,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어, 나 잘못 왔나 본데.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봐. 근데 나 뭐 바다 생명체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어, 왜 이게 근처만 오면은 이렇게 느려지냐. 약간 얘를 따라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저기다. 저기로 가는 것 같다. 아닌데? 여기, 여기도 아닌데? 저기도 막혀있잖아. 아, 진짜 얘, 얘를 약간 따라가는 건가? 이렇게 여기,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로? 어, 나 근데 여기로 내가 갔었잖아. 저기야? 저기도 아니고. 음, 음. 아, 아, 어, 왜, 왜. 어디로 가라는 걸까? 어디로 가라는 거지? 난 모르겠는데. 혹시 여기 약간 돌이 아니라 약간 요런 거 보면은 좀 숨겨진 통로 같은 게 있던데. 어? 아, 어쩌라. 아, 어쩌라고.
아니, 다이너마이트라도 설치해서 폭-, 폭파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뭐 보여? 얘도 이게 끝은 아닐 거 아니야. 어, 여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그냥 그래픽 깨지는 거였구나. 어? 아. 아, 처음 왔던 데로 돌아왔어. 아, 젠장. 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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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이씨. 야, 어떡하라고. 뭐, 다시 돌아가야 되나? 이거 길이 없네. 다단다단. 이게 약간 조용히 이렇게 심해 소리 들어보는데 이상한 소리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지. 이게 인간이 뭐지 아직 발견 못한 곳이 약간 심해? 약간 이런 말도 있는 거 보면은. 안녕. 아, 저기 우리 연구기지로 돌아가도 만약에 뭐 없으면 아, 좀 그런데. <laughs> 나 지금 헛고생한 건데. 아니, 통신이 두절되었다면 이건 통신을 복구해야 될 거 아니여. 통신을 복구해야 될 거 아니여. 야, 이 자석아. 통신 복구 안 하고 뭐해.
A few moments later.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혹시 너네가 나한테 길을 알려주고 있던 거야? 아, 드디어 찾았다. 아, 이 그지 같은 마을. 점프. 어? 뭐야? 어? 저기 뭐가 빛나. 여기가 약간 그 통신이, 통신이 약간 여기랑 내가 원래 있던 곳이랑 이렇게 통신이 돼야 되는데 통신이 안 된 그런 것 같은데? 뭐야? Keycard? 응? 뭐야 이 둠, 둠, 둠. 여기 같네? 그렇네, 여기네, 여기. 안녕하세요. 저기요? Hello. 뭐야? 어? 뭐야? 게임이 꺼졌는데?
어, 약간 뭘까? <laughs> 어, 지금 보니까 연락이 두절된 곳이 그 달의 바다의 생명체들한테 먹혀버린 것 같네. 그래서 통신이 두절된 거고 나는 찾으러 갔다가 나까지 먹힌 거지. 근데 그럼 재밌게 했습니다. <laughs> 예. 이 다운로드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